나는 승진 욕심 없어.
선배들 보니까 뭐 일욕심, 열정, 정치질에 달리다가 뒤통수 맞고 나가 떨어질 선배들 여럿 봐서.
승진이 그렇게 쿨함, 멋있음의 대명사로 표현되지 않기 시작했다.
맞아요.
나 이번에 파트장 됐다 하면은 이게 뭐지?
맞아요. 맞아, 맞아.
책임이라는 거야?
맞아요.
과장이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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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생변토로 또 다시 돌아왔는데요. 사회를 맡은 신예은 연구원입니다.
생활변화관측소 정석관입니다.
김민성입니다.
정연아입니다.
오늘은 승진에 대해서 좀 <laughs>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에 2030들 승진을 기피한다, 안 하려고 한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 다들 접해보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승진시켜준다 하면은?
제가요? 왜요?
요즘은 승진도 맞는 포지션에 요구가 된 업무가 있으니까 그 사람을 승진시켜서 책임이 새로 생길 테고, 그것들을 이제 읽어보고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을 해보는 시간은 가질 것 같아요. 그냥 승진할래 말래 식의 질문은 좀 시대착오적이기도 하고, 만약에 실제 그렇게 질문 받는다면은 제가요? 왜요?
<laughs> 그쵸?
갑자기요? 이런 반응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뉴스 영상의 댓글들도 보면은 어차피 책임만 부과하고 별 보상은 없을 거 아니야 뭐 라든지 이걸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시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음.
그렇다면 2030들이 유난히 승진을 싫어하는 걸까? 2030들을 중심으로 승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래 한번 데이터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승진 땡땡의 키워드를 한번 봤거든요. 그래서 전체 연령대와 2030을 비교해서 봤더니 2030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키워드가 승진 욕심 없다입니다.
오.
반면에 전체 연령대에서는 조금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요. 뭐 승진 기쁨을 누리다, 승진 소식을 듣다, 승진 발표나다, 승진이 돼서 기쁘다라는 표현이 좀 많은 반면에 2030에서는 승진 유리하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거와 함께 뭐 승진 도움되다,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유리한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 맞나? 라는 조금 더 실용적인 측면에서 승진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특성을 보이고요. 전체 연령대에서는 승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상대적으로 더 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승진 운 있다, 승진 수 있다.
아.
어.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어떤 라이프 스테이지를 표현하는 키워드로 사실 승진이 기본적으로 많이 쓰였는데요. 지금의 2030들은 이걸 좀 다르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쵸.
그래서 오늘은 이 다양한 다른 키워드 중에서도 이 욕심 없다, 이 부분 중점적으로 좀 더 보려고 하는데요.
음.
왜 이 승진의 욕심이 없어졌을까라는 질문이 생각이 들지만 그것과 동시에 저는 승진이 언제부터 욕심이 됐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소셜 원문으로 한번 살펴보니까 나는 승진 욕심 없어.
선배들 보니까 뭐 일욕심, 열정, 정치질에 달리다가 뒤통수 맞고 나가 떨어질 선배들 여럿 봐서
나는 그거 욕심 없어. 승진 욕심 없어. 난 바라지 않아. 이런 뭔가 선배들의 사례들을 보고 내 한 몸 갈아가면서 승진에 욕심 부리지 말아야겠다. 반면에 이런 얘기도 해요. 아, 근데 그것도 사바사야. 내가 봤을 때 M세대들은 아직 승진 욕심이 있어. 연봉 욕심은 늘 있지. 그러니까 이때의 승진 욕심은 사실 연봉 인상 조금 욕심 있는 그런 M세대들 여전히 존재한다. 어느 정도 있다. 그렇지만 이런 분들이 더 많은데요. 승진 욕심은 있는데 노력은 안 할 거임. 다른 거에 신경 쓰는 게 나한테 더 이득임.
음. 음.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으로 보여요. 나한테 이게 이득이 맞을까? 판단해보고 선택을 한다라는 인식이 조금 더 팽배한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승진의 욕심이 없어졌을까라고 하면 세 가지의 카테고리가 딱 떠오르는데요. 성장감, 자부심, 그리고 보상감이라는 이 세 가지 영역이 점점 결여되고 있기에 이 승진이라는 것이 욕심이 되고 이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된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한번 딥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성장감, 승진은 대체 언제부터 우리에게 성장감을 더 이상 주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일단 직장에서의 성장이 나의 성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원문을 봤을 때 자기는 꿈도 있고 욕심도 많지만 자기 또 이것저것 해보고 싶고 이런 게 많다. 근데 진짜 나의 발전과 이게 영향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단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오히려 승진을 하게 되면 나를 성장시키는 일보다 다른 일을 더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게 이 성장감을 저해시킨다는 중요한 그 요인이 되는 것 같네요.
그쵸? 맞아요. 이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와닿았는데요. 직장에서의 성장은 일 자체를 잘하는 것이지 사실 사람 관리가 아니라고 이제 다 바뀐 것 같아요. 몇 살 때 입사를 해서 그 다음에는 뭐 과장을 달고 그런 식의 커리어를 예전에 타는 거라면 지금은 커리어를 쌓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승진을 하다 보면 이 승진에 맞는 실무가 아니라 오히려 관리자로서의 일을 더 많이 하게 되어요. 팀 관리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사람들이 성장이라고 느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팀장을 거쳐 임원이 되는 루트는 너무 길고 어렵고 어려운 길에서 자초되는 실무 감각은 무뎌지고 관리 경력만 쌓여있고.
이걸 다 감수하면서 승진을 해야 하고 욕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 진짜 내 업무를 잘하고 더 많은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하지 관리 일만 하다 보면 내가 좀 도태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정말 많이 하게 되니까 아, 승진이 다 좋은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제껏 실무를 해오면서 성장감을 느꼈는데 관리와 나의 전문성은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관계적인 부담감이 더해지기 때문에 이게 나의 성장의 방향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관리직급이 됐다고 해서 성장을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맞아요.
근데 그때 이제 내가 추구할 수 있는 성장은 다른 거라고 보여요.
음.
내가 실무자일 때는 정말 실무로서 내가 이 일을 이렇게 잘해서 KPI가 이렇게 올라갔다니까요. 진짜 눈에 보이는 아웃풋으로서 나의 성장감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관리직급에서의 성장은 인적 매력도라고 생각해요. 내가 관리하는 이 친구들에게는 어느 정도 매력적으로 보여야 하는 게 관리직급의 성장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게 사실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맞아요.
이 관리직급에서 성장은 나의 인간적인 매력도 자체를 올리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더 기피한다고 생각해요.
어.
어려우니까 너무.
좀 조직의 관습이잖아요. 너 이제 좀 승진 연차도 찼고 일 괜찮게 하니까 너 빨리 승진 올려줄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자, 이제 석환 승진 이렇게 <laughs> 하잖아요. 보통 회사는 아, 석환 4년 차 해야지 약간 이렇게 하잖아요.
통보죠.
안 해주던데요. 네.
죄송해요. 저는
아, 네, 네. 다른 예시 들어주세요. 네.
너무 리더로서 너무 괜찮고 이 사람이 리더를 하면 우리 팀이 잘 운영될 것 같아 라는 측면에서 승진이었으면은 사람들이 다 그럴만하지 이렇게 하면서 인정도 해주고 관리도 잘 될 텐데 그냥 연차적인 관습에 의해서 승진이 되니까 승진은 그냥 연차 차서지 성장이 아니지 않아 라는 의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승진은 리더십 갖춰진 사람들한테 줘야 하는 자리인 거지 뭔가 일 잘한다고 승진시켜주면 뭔 의미가 있냐.
그런 인적 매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직급을 부여시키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의견이 좀 많더라고요.
두 번째 부분은 자부심이라는 키워드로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어느 새부턴가 승진이 그렇게 쿨함, 멋있음의 대명사로 표현되지 않기 시작했다.
맞아요.
개인에게 자부심을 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건 왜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이제 언어가 좀 달라서 이해가 똑같은 수준으로 안 되는 것도 확실히 존재해요. 나 이번에 파트장 됐다 하면은 그게 뭐지?
맞아요. 맞아, 맞아.
책임이라는 거야?
맞아요.
과장이야? 진짜 온 힘을 다해서 축하해주고 싶은데 업이 되게 다양해졌다라는 말이에요. 너무너무 다양해서 같은 언어를 쓰더라도 저쪽 회사에서의 매니저하고 우리 회사의 매니저가 급이 다를 수가 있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가치의 무게를 서로 잘 모른다는 점은 확실히 있고, 멋지지 않다기보다 어우, 힘들겠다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봤단 말이에요.
음. 음.
축하해야 할지 응원을 해줘야 할지 그 맥락을 알지 못한 채로는 무작정 축하하기에는 이제 시대가 많이 좀 변했다라는 측면이 있죠.
음.
그리고 그런 얘기도 많잖아요. 나 승진 갑자기 하게 됐어. 막 이렇게 하면 그럴수록 빨리 잘리는 거야. 이런 얘기 진짜 많거든요.
맞아요.
정말 예전에 회사를 이제 90년대 안 다녀봐서 모르지만 그때는 드디어 언제 되나 했네, 이렇게 생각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은 나는 아직은 아닌 것 같은데, 아직은 나는 지금 이 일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의도가 뭐지?
맞아요. 네. 음.
뭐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겼나? 마냥 축하할 상황은 진짜 아닌 거죠.
음.
이전에도 얘기했지만 같은 공간에 같은 회사를 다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회사라는 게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이라는 거는 쌓아나가는 게 누군가의 일이고 누군가에게 멋있는 일은 옆으로 넓어지는 게 멋있는 일인 거예요.
응.
근데 이 괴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 건네게 되면 내가 그걸 왜 해? 가 돼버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특정 회사에서 높이 올라가는 것보다 멀리 가는 게 훨씬 유리한 세상이라는 걸 모두가 직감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승진은 더더욱 매력적이지 않은 보상인 거예요.
음.
매력적이지 않은 보상이 되었다라는 이 맥락에서 보통 승진에서 말하는 보상감이라고 하면 돈이란 말이죠.
맞아요. 음.
연봉의 인상이라든지 성과급이라든지 보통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부분조차도 예전보다 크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사회에 우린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뉴스 기사들의 댓글 같은 거나 사람들 반응을 보면 그거 어차피 책임만 부과하고 연봉 쥐꼬리만큼 올려놓고 일은 더 막 배로 줄 거면서 그거는 내 손해잖아.
음.
낮은 보상의 얘기를 사실 제일
음.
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상감에 대해서도 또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왜 승진이 주는 보상감이 낮아졌을까?
승진과 보상이라는 키워드를 연결해 봤을 때 크게 두 가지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승진을 했을 때 나한테 돌아오는 금전적 보상, 이 위치에서 열심히 일해도 그렇게 보상을 잘 받나? 이런 고민이 드는데 승진한다고 더 잘 받나? 이런 의문도 같이 있는 거죠.
음. 맞아요.
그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 같고, 아, 이거 내가 보상 받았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 자체도 좀 줄었다고 생각하는데, 성장에 대한 인정, 그 자부심에 대한 증명으로서 승진이 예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되게 수평적인 문화를 지향하게 됐잖아요.
음.
이제 뭐 누구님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맞아요.
라거나 아니면 뭐 영어 이름으로 불러주세요 하기도 하고, 직급 체계라는 게 회사라는 공간 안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게
음.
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승진했을 때 더 커지는 회사 내 입지나 영향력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직급을 올리는 승진 자체가 이게 보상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승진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얻어낸 결과라기보다는 이제 top-down으로 내려오는 지령 같은 거죠.
음.
사실 계속 같은 포인트예요. 평생 직장이 아니라는 점이 전제를 다 깬 거거든요.
맞아요. 가장 크죠. 맞아요.
근데 평생 직장이었을 때는 보상이 나중에 있었어요. 부장쯤 가면은 이제 돈도 많이 올려주고 시간도 널널해지고 몸도 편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보상이라는 것을 나중에 준다는 약속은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그 보상을 빨리 받기 위해서 승진을 먼저 하는 것이 유리한 것은 전제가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음. 그쵸.
지금 보상은 내 일 지금 끝났으면은 빨리 정산을 해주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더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금액적으로 받는 보상만 보통 이야기하는데 저는 권한도 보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도 늘어나고, 아, 그러면 내가 팀장이 됐으니까 이 팀을 이렇게도 운영해 볼 수 있겠네라는 이 권한도 자기한테 주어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권한이 점차 갈수록 작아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요구하는 거에 비해 돈이 적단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권한이나 권력이 적어져서 그런 것 같다라고 이런 VOC가 있었는데, 그게 사회도 수평적으로 되고 오히려 이 커리어를 잘하는 사람이 더 멋있는 거예요.
이 얘기 이제 많이 분석을 해보면 롤모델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음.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소위 젊은이들이 회사 다니면서 가장 많이 좀 갑자기 현타를 느끼거나 깨달음 얻을 때가 앞으로 이 회사 다니면 어떻게 나는 어떤 사람이 돼 있을까 했는데 옆에를 봤더니 우리 부장님이요. 안 되겠다. 아니 내가 여기 다니면 내 미래 여기잖아요.
맞아요.
높은 확률로. 그럴 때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맞아요.
이분이 좋다면 좋은 거고 이 회사 좋은 거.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이때 승진은 좋은 걸 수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 사람 밑에서 잘 배우면 아래 친구들에게 귀감이 되는 사람이 되겠구나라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런 건 사실 많이 없어요. 일단 저 부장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난 아직인 것 같아.
<laughs> 음.
거부 전에 이미 좀 미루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있는 거죠.
맞아요.
준비가 더 필요할 것 같아. 보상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진짜 다시 정말 고민을 해봐야 돼요.
음.
이거 했는데 왜 칭찬 안 해주지? 이런 식은 이제 고대 시절의 유물 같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전 들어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처음에 시작은 이게 지금 2030 세대의 어떠한 특성인가로 시작했지만 사실 그거보다는 그냥 시대가 변한 거라고 생각이
음.
맞아.
맞아요.
많이 들어요. 이게 뭔 MZ 특성이야. 콘클라베에서도 교황 안 되려고 하던데 <laughs> 아니 쉽게 살면서 돈은 많이 벌고 싶은 게 MZ 특징인가요? 그냥 인간 특징 아닌가요? 뭐 이런.
맞아요. 그리고 보통 그 MZ 승진 싫어 이런 포인트에서는 쟤네는 진짜 보상만 얻으려고 하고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구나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다들 일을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고 회사를 다니면서 성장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이 시대가 변했으니 그거에 맞는 좀 보상이나 결과물로 더 초점이 가는 것 같아요.
승진 거부가 일을 안 하고 싶다라는 편견은 진짜 아니다.
그쵸.
오히려 정반대, 실무를 더 오래 하고 싶다. 같은 일을, 내 일이 변화하는 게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거랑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요.
그럼에도 왜 거부가 되느냐라고 하면은 승진이 예전에는 정말 성장과 일치된 단어였는데 이제 조금 멀어진 것은 맞다.
음.
그래서 내 커리어가 흐트러지는 것은 아쉽기 때문에 승진을 미루고 싶다. 배경에는 승진이 도태로 이어질 확률이 커진 세상이다라는 점입니다.
음.
들으면서 느낀 게 승진이 사실 개개인의 선택인 것처럼 보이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직급이 올라가면 다른 사람들도 다 영향을 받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승진에 대한 인식을 갖게 되는 것도 그냥 아니 나 돈 많이 안 줘서 안 갈 건데? 안 할 건데?
음음.
이런 게 아니라 이 회사라는 공간은 어떤 사람에게는 내 과거가 저 사람한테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내 미래가 저 사람한테 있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 그런 것들에 의해서 아, 승진하고 싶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음.
아니면 아, 승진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개인주의적인 선택 이런 부분이 아닐 수 있겠구나라는 부분을 좀 생각하게 됐고, 그런 점에서 이제 회사라는 공간은 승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설계할 필요가 있겠구나 같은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승진이 아니라 포지션을 제안해라. 같은 일을 줄 때도 이 언어를 섬세하게 고르는 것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네, 팀장님.